자, 2번 보십시오. 다음 문장을 읽고 아래 물음에 답하라. 자, 보세요. 첫 문장은 이렇게 한 줄이 되고 둘째 문장은 하나, 둘, 셋, 네 줄. 꽉 찬 네 줄이죠. 이 꽉 찬 네 줄로 문제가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문장, 여덟 문제예요. 그러니까 영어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게 모든 단어라든지 단어 의미, 이 각 팔품사가 그 문장에서 어떠한 구실을 하였는가, 뭐가 생략됐고 뭐가 뭔가를 하나하나 다 알아야지 얼렁뚱땅 하면은 되지가 않아요. 막상 시험 문제를 수능이든지 토플이든지 수능 시험을 보려면 막상 그 문제를 완전하게 이해하지 않으면은 문제를 못 풀죠. 얼렁뚱땅이 안 돼요. 자, 보세요. 대대 의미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요거 다 내가 여기서 할 때 설명을 다 합니다. 그래서 할 때 잘 들어보세요. The history of this country. 이 나라의 역사는 has been a conflict between two political parties. Conflict가 앞에 액센트가 있는데 명사로 투쟁, 갈등. 그래서 두 정당 사이의 싸움이었다. 그러니까 has been은 이어왔다, 갈등이어왔다. A conflict between 사이의 two political 두 정당. 그러니까 이 나라의 역사는 두 정당 사이의 갈등이어왔다. 이 나라의 역사는 두 정당 사이의 싸움이었다. 이런 얘기죠. 자, 첫 문장은 딱 됐죠. 그 다음에 The annihilation of one of the parties. 자, annihilation 얘는 명사로서 그 뜻은 전멸, 전멸, 말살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두 정당 중의 하나를 완전히 말살시키면 이 명사에 if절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one이 하나, one 하나를 of one, two of the party 두 정당 중 하나를 one을 전멸시키면 얘가 주어 would be 될 것이다. 뭐가 되냐?
Would be a folly like that of a bird. 새의 어리석음과 같은 어리석음이 될 것이다. 그래서 that이, 여기서 that이 어리석음이에요. Folly, F-O-L-L-Y. 자, 새의 어리석음과 비슷한 짓이 될 것이다. 새의 어리석음과 비슷한 짓이 될 것이다. 됐죠? 그러니까 annihilation이 얘가 주어, would be, be가 동사, a folly가 명사로서 주격보어예요. 주격보. 그래서 이 형식이죠. 자, 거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a bird가 선행사고 which가 관계대명사예요. 자, 그러니까 그 which는 뭐냐면은 which 다음에 is feeling, 느끼는 어려움, 느끼는 새, a bird, 선행사가 a bird니까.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forgetting 있죠? 깜빡 잊어버리는 새의 어리석음, 이렇게 된단 말이죠. 연결이. 자, 하나하나 또 feeling the resistance, 이게 이제 resistance가 명사로서 저항, 저항감, 저항감을 느껴서, 그러니까 resistance랑 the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어요. 공기가 offer 주는, 공기가 주는 저항감을 느껴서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resistance랑 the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라든지 which가 생략됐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을 한 거죠. 공기가 주는 저항력을 느껴서. 그리고 to its flight, 어떤 때, 그 새가 마치 새가 날 때에, 그러니까 it은 its, it은 its는 it의 그 소유격인데 여기서 it은 중성으로 받은 이유는 그 새가 a bird가 남성 암컷인지 수컷인지 모르니까 중성으로 받은 거예요. 새가 날 때에, 마치 새가 날 때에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마치 새가 날 때에 공기가 주는 저항감을 느껴서 이렇게 되고 imagine how well it would fly. 자, 여기는 얼마나 잘 날 수 있을까 하고 상상하며. 자, 의문사 how well, 의문사 it 주어, would fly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상상하며 imagines 얼마나 잘 how well it 새 자신이 it이 새입니다. 여기서 would fly 날 수 있는, 그러니까 새 자신이 얼마나 잘 날 수 있나 imagines 상상하며 이런 얘기, 상상하며. 그리고 if there was no air at all, 얘는 만약에 공기가 전혀 없다면, 공기가 전혀 없다면. 그래서 was 대신에 가정법 were를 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가 비동사이면은 were를 쓰니까. 그래서 공기가 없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공기가 전혀 없다면. 그런데 지금 내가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가 if절의 그 동사가 was일 때는 were를 쓸 수가 있다. 이런 설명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럼 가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그때 잘 해야죠. 자, 그건 됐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feeling 느끼는 새의 어리석음, 또 여기서 forgetting 망각하는 새의 어리석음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Forget은 이제 맞다, 망각하다, 잊다. 그리고 that은 접속사지. 왜냐하면 forget이 타동사에서 온 분사니까. 그래서 그거 타동사니까 목적어 that 이하가 필요했던 거죠. That은 뭐뭐라는 것을, the very 바로 the very air 바로 그 공기, 바로 그 공기가, 바로 그 공기가, 자 보세요. which resisted 그 it가 이제 새인데 새에게 resist 저항하는 바로 그 공기가. 그래서 which가 주격관계 대명사고 선행사가 air고 그 다음에 resist가 타동사고 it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새에게 저항을 주는 바로 그 공기가 그 which 선행사가 air이고 그 다음에 very는 형용사고 바로 그 공기할 때 그 다음에 그 air가 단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supports에다가 s 붙인 겁니다. 주어가 3 단수고 시제가 현재니까 동사 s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공기가 it 새를 support 지탱하고 and 그리고 또한 minister to it 그 새에게 뭘 주느냐면 the breath of life 생명이라는 호흡을, 즉 생명력을 준다는, 그러니까 또한 그 새에게 생명력을 준다는 것을 망각하는 새의 어리석음, 이렇게 연결된단 말이죠. 그리고 and that 그리고 그 접속사, 여기는 that 접속사인데 만약에 새가 if it got rid of that air, 여기서 that air에서 that은 형용사죠. 그 공기니까. 그 다음에 get rid of는 무엇을 제거하다. 그래서 새가 그 거추장스러운 자기가 나는데 방해가 되는 그 공기를 제거하면 it 그 새는 would immediately perish 즉시 perish 죽는다. 새는 당장 죽고 말 것이라는 것을 and that에서 것을 forgetting 망각하는 새의 어리석음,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설명을 다 했어요. 여기 있는 거 지금 내가 설명 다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붙여서 한번 해석해 보면, 두 정당 중의 하나를 완전히 말살시킨다면 이것은 마치 새가 날 때에 공기가 주는 저항력을 느껴서 공기가 없다면 얼마나 잘 날 수 있을까 하고 상상하며, 한편으로는 새에게 저항하는 바로 그 공기가 새를 지탱하고 또한 그 새에게 생명력을 준다는 사실과 그 공기를 빼앗기면 새는 당장 죽고 말 것이라는 사실을 깜빡 잊어버리는 새의 어리석음과 비슷한 짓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거 설명 다 한 겁니다. 완전하게. 이렇게 영어의 본가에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합니다. 자, 됐죠? 이제 그래 여러분들은 복습을 잘 해야죠. 어떤 걸 복습하느냐? 이거 탁 보고서 해석을 딱 할 줄 알아야죠. 동시통역을. 이 나라의 역사는 두 정당 사이의 싸움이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보고서. 예? 두 정당 중의 하나를 완전히 말살시킨다면 이것은 마치 새가 날 때에 공기가 주는 저항력을 느껴서 공기가 없다면 얼마나 잘 날 수 있을까 하고 상상하며, 한편으로는 새에게 저항하는 바로 그 공기가 새를 지탱하고 또한 그 새에게 생명력을 준다는 사실과 그 공기를 빼앗기면 새는 당장 죽고 말 것이다 라는 사실을 깜빡 잊어버리는 새의 어리석음과 비슷한 짓이 될 것이다. 이렇게 동시통역을 천천히 할 수도 있고 빨리 하면 더 좋고, 결국 빨리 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 영문과 한글을 동시에 다 거의 다 외운 거죠. 왜냐? 세 번, 네 번, 다섯 번 했으니까 한 번 갖고 이거 외워집니까? 뭐 천재는 외워질 수 있죠. 여기 두 번 갖고 이거 다 외워집니까? 두 번 했다고? 그것도 쉽지 않죠. 세 번, 적어도 다섯 번 정도 해야 이거 외워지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하나. 자, 그런가 내가 맨날 하는 얘기인데 이렇게 네 줄짜리는 500문장, 400문장만 하면은 수능시험 1등급 맞고, 뭐 이런 네 줄짜리 한 600개, 600문장만 하면, 600문장 정도만 하면, 600개, 700문장, 600문장 정도만 하면 고려대, 서울대 영문과에서도 1등 오고 세계에서 1등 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또 다음번에 하겠어요. 일단 이 부분을 철저히 복습을 하십시오. 3번은 또 세밀하게 하나하나 또 내가 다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또 그때를 기대하시고.